인간들이 조금 그게 어, 풀리는 해운년이다.
네네.
그래서 골치 아픈 일들은 조금 안정을 취하고 갈 수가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혜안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뱀띠분들의 신년 운세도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네네.
뱀띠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신년 운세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작년 이십삼 년도 좀 대-, 전반적으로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 많았을까요?
아, 이 뱀띠분들이 기본 속성이 조금 너무 착해요. 착하고 남을, 나보다는 남을 이렇게 부각을 세워주고, 나보다는 남을 만지는 거에 조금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면서 너무 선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네네네.
작년 같은 경우에 해운년에도 비슷했을 거예요. 내가 앞으로 나서서 나의 이익을 막 이렇게 막 갈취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조금 손해를 보면서 저 사람이 나로 인해 가지고 좀 어, 좋아지는 거에 행복을 느끼고 만족을 하고 이렇게 사셨을 건데요.
네. 네네.
그 특히나 뱀띠분들 중에서 구, 시월생을 가지신 분들이 작년에 이제 몸으로는 조금 내가 다른 때보다 좀 틀려 이렇게 조금 병력이 있는 상황으로도 많이 오셨을 걸로 보여지는데 그럭저럭은 이렇게 오셨다라고 저는 봅니다.
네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뱀띠분들 작년에는 그래도 무난하게 흘러오셨고, 어떻게 보면 해가 바뀌면 운기도 바뀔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운이 바뀐다라고 봐야죠.
네네. 그래서 뱀띠분들 올해 좀 어떻게 운기가 바뀌었을지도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이 뱀띠를 얘기하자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이 나는데 때가 왔다.
네네. 어,
시가 되고 때가 왔다.
네네.
뱀띠들이여, 이제는 양보하지 말고 머리를 내가 머리가 되자고 한번 용기를 내보는 것도 되지 아니 않겠느냐. 이게 왜 그러냐면 올해 이제가 되면서 뱀띠들이 자꾸만 이렇게 조금 아우 내가 먼저가 아니야 이게 뒤로 밀려나려는 성질들이 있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나를 끌어주든 환경이 나를 끌어주든 간에 내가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자꾸 올라가요.
음, 음.
그러니까 부각이 되는 해운년이에요. 어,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주변에 누가 있다 그러면은 상대방이 주도권이다.
네네네.
그러니까 나에 의지하고는, 그러니까 능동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나를 주도권을 쥐고 올라가라 올라가라 이런 일들이 많이 주어진다는 거지.
네네네.
지금까지 네가 그거 일을 다 해놓고 왜 네 이름 석자를 안 올렸느냐. 이제는 내가 너를 올려주마. 그래서 자꾸 이 조금 주저앉으려고 하는 나를 끌어주는, 어떻게 보면 귀인떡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그런 귀인이 나타나는데 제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여지까지 저는 됐어요 라는 말을 계속 하셨다면 지금은 한번 그래 볼까요 라는 소리를 내는 해운년이 될 것이다.
네.
그 얘기는 뭐냐면 그렇게 능동적으로 올해 내가 모든 행동이나 그러니까 물을 탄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네네. 어, 네네.
물을 타는 그 안에 내가 올라가면 사회적으로는 활동 영역이 넓어질 것이고, 활동 영역이 넓어지다 보면 좋은 운으로 변하기 때문에 내가 써야 되는 머리의 감투라든지 승진도 노려볼 수가 있다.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매사에 큰 모험을 하지 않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요. 요 상황으로서는 주변의 직원이나 아니면 거래처들 속에서 뭔가 큰 거를 한번 해봅시다 라고 할 수 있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 물에 타서 움직여 볼만 하다라는 기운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특히나 스물네 살 같은 경우에 스물네 살을 제가 꼬집는 이유는 군대를 가려고 만약에 계획을 잡고 있는 분들이라면 조금 늦춰줬으면 좋겠다.
네네. 네네. 어, 그래요?
조금 사고수가 엿보인다. 이럴 때는 그냥 조금 뒤로 가는 것이 좋다고 보는 거고요.
음, 네네네.
서른여섯 살의 기사년생 분들이 작년까지는 조금 울 일이 있었다. 어, 밀려나서 울고, 알아주지 못해서 울고, 애인하고 헤어져서 울고, 금전이 조금 손해가 나서 울고 이랬는데, 올해 같은 경우엔 중이, 어, 이 운이 사분의 삼까지는 상승세를 띱니다.
네. 네. 어, 그래요?
백 퍼센트를 찍지는 않지만 손해본 것 중에서 조금 칠십 퍼센트는 돌아올 수준이고, 앉은 자리 직장에서는 아주 높은 자리는 아니지만 보직을 예, 예를 들어서 너 서울에 말고 지방으로 좀 가 있는 게 어떠냐 이렇게 얘기가 들어오면은 속상해하지 말고 과감하게 움직이십시오.
음.
그게 내가 볼 때는 조금 좋은 어, 일 쪽으로 관련해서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요. 그리고 가정을 게, 가지고 만약에 아이를 낳을지 안 낳을지 고민하신다 그러면 올해 낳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네네.
올해 아이를, 어, 계획을 잡아서 내년에 태어날 아이가 태어난다 그러면
아, 그래요? <laughs> 음,
굉장히 좋습니다. 그게 이제 배우자 자리하고 맞아 떨어지는지는 상담을 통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음, 네네.
그러한 계획들이 있으시다면 또 문서를 잡을, 뭐 집이나 뭔가 문서를 잡을 계획이 있으시다면 올해 계획을 잡아서 내년에 나의 명의로 들어올 수 있게끔 머리를 쓰신다면 재물의 수확이 좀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네네네.
마흔여덟의 정사년생들이 지금까지는 어, 특히나 나보다는 남을 먼저 많이 생각하셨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너 이 자리에 올려줄 테니까 감투를 좀 써봐 그러면 과감하게 하십시오. 밑에 따르는 이들 중에서 정사년생들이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사람이 굉장히 많이 꼬이는데요. 그 중에서는 나쁜 사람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스스로 조금 이렇게 그 나쁜 사람들이 아유 얘는 건드려봤자 먹을 게 없네 이러고 떠나갈 수준이다.
음, 네네.
그리고 골치 아프게 나를 조금 힘들게 하고 해결이 안 됐던 인간들이 조금 그게 어, 풀리는 해운년이다.
음, 네네.
그래서 골치 아픈 일들은 조금 안정을 취하고 갈 수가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되겠습니다. 근데 건강으로는 가족력이나 본인이 체질적으로 갖고 있는 알레르기 질환, 질환들이 조금 불안 요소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걷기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음, 네네.
교통사고는 조심해야 됩니다. 음력 삼, 사월 달에.
네네네.
음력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은.
음력으로요. 네.
이제 할머니가 언제나 양력 얘기하시다가 지금 음력 말씀하시는데, 음력 삼, 사월 달에는 어, 내가 교통사고를 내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남이 나에게 해를 입히는 이런 사고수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를 가시, 가시면서 운전을 해야 되는 분들은 조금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음,
그다음에 예순 살의 을사년생 분들은 만약에 조금 지금까지는 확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네네.
이 을사년생 분들 특징이 매사에 그러니까 결정장애라 그러죠. 무엇을 잘 이렇게, 그게 이제 마음이 너무 선하고 약해서 그러는 건데, 나쁜 일도 인간도 밀어내지 못하고 자기가 불이익 당해도 말을 못하고 이랬던 분들이 많아요.
네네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참지 마세요. 불이익을 당하든 나쁜 인간들이 오든 이렇게 할 때 후들리지 마시고 나의 주장, 나의 생각, 그리고 제가 이제 권하고 싶은 거는 처음에 들어온 나의 생각, 이럴 것 같아, 저럴 것 같아, 요런 거를 직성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처음에 드는 생각에 따라서 움직이지면 실수가 없을 것 같은데, 특히나 아들, 딸, 자녀, 부모, 형제가 보증을 서달라고 아마 서류를 들고 오는 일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큰일 납니다.
음, 네네. 음, 네네.
올해 같은 해운년에는 자식이 갖고 들어온다 그래도 절대로 해주시면 안 되는 해운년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자식도 믿지 마시라. 올해는 어, 당신만 믿으시고 움직이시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올해의 바람이고요.
네네.
어, 기본적으로 뱀띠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 소리를 조금 크게 내셔도 그 소리가 먹힐 수 있는 해운년이고, 내 스스로가 그걸 못한다 그러면 옆에서 나를, 나에게 그렇게 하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움직여 보세요.
네네.
그러면 그 안에서 나의 위치가 올라갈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뱀띠분들 그래도 올해 되게 뭔가 자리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운기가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네요.
그렇죠. 이 지금까지는 희생만 했으니까 이제는 내가 용의 머리가 될 때도 됐다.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네.
뱀띠분들 선생님 말씀처럼 올해는 꼭 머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기 받으셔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바랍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